방풍 기능으로 완벽 방어, 자전거와 스키를 완벽하게 보호하는 헤드기어. 겨울 스포츠의 최적의 동반자. 추운 날씨 속에서도 스포츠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얼굴이 시리고 강한 바람에 몸이 차가워질까 걱정되시나요? WEST BIKING 겨울 사이클링 모자가 여러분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이 모자는 발열 기능이 있는 탄소 섬유 발열선으로 얼굴을 고르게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방풍 기능은 바람을 막아주어 스키, 자전거, 오토바이 등을 즐길 때 따뜻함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3단계 모드 조절로 기후에 맞춰 쉽게 조절 가능하며 이 모든 기능이 하나로 통합되어 겨울에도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WEST BIKING과 함께라면 추운 날도 문제 없습니다. 겨울 스포츠의 진정한 파트너, 완벽한 방풍 솔루션이 여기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과 추위 속에서도 겨울 스포츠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스키, 사이클링, 오토바이 등 다양한 활동에 최적화된 보호 장비가 필요하시다면 주목해주세요. 머리를 따뜻하게 보호할 방법을 찾고 계셨다면 이제 끝입니다. WEST BIKING 남녀 공용 겨울 방풍 사이클링 헤드기어로 그 고민을 해결하세요. 부직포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뛰어난 방풍 성능으로 스키, 자전거, 오토바이 등 여러 활동 중에도 머리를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견고한 패턴 덕분에 오래 사용해도 형태 변형 없이 튼튼함을 간직합니다. YP0201405 모델 번호로 선보이는 이 제품은 남녀 모두에게 적합한 유니섹스 사이즈로 모든 스포츠 애호가들에게 최고의 선택입니다. WEST BIKING과 함께 겨울 스포츠의 불편함을 날려버리세요. 겨울 스포츠를 사랑하는 여러분 얼굴 보호에 완벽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추위와 바람으로부터 얼굴을 지키지 못해 불편을 겪으셨던가요? 모자 속 습기로 고생했나요? 서쪽 자전거 겨울 스포츠 사이클링 모자가 드디어 그 해답을 제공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보온성은 기본 양털 소재로 따뜻함을 유지하며 자전거, 스키, 모터사이클 등 어떤 종목에서도 활성탄 필터가 차가운 바람과 유해물질로부터 당신의 소중한 얼굴을 지켜드립니다. 겨울철 스포츠에서 발생할 수 있는 얼굴 보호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는 이 제품은 통기성까지 우수하여 습기로 인한 불편함도 줄여줍니다. 이제 겨울 스포츠를 하며 얼굴 걱정은 내려놓아도 됩니다. 보온성과 보호 기능 두 가지 모두 챙긴 서쪽 사이클링 모자와 함께라면 얼굴까지 따뜻합니다.